안녕하세요. 정순영의 생쇼의 정순영입니다. 새누리당 윤상현 의원의 김무성 대표에 대한 욕설 녹취록이 등장하면서 갈등이 폭발한 양상입니다. 지난 8일 채널A는 윤상현 의원이 전화통화에서 김무성 대표를 욕설과 함께 비난하는 내용을 담은 녹취록이 공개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녹취록에서 윤상현 의원은 김무성이 죽여버리게, 죽여버려, XX 다 죽여, 또 그래서 전화했어. 내가 당에서 가장 먼저 그런 XX부터 솎아내라고, 솎아내서 공천에서 떨어뜨려버려 한 거야, 라는 내용의 김무성 대표 컷오프를 언급을 했다고 합니다. 윤상현 의원은 지난달 27일 김 대표가 친박에서 살생부를 만들고 있다고 발언한 사실에 이 언론에 보도가 되면서 굉장히 흥분한 상태였다고 전해졌습니다. 윤 의원은 이번 파문이 일자 김무성 대표께서 친박 핵심으로부터 현역 의원 40여 명의 물갈이 명단을 전달받았다는 말을 김 대표가 직접 했다는 뉴스를 접한 상태였다며 있지도 않은 일이 마치 사실인 것처럼 알려져서 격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라고 자신의 욕설 사실을 어느 방면으로 좀 인정을 했습니다. 또 윤 의원은 그 저녁 취중에 흥분한 상태여서 그런 억울함을 좀 토로했던 중 잘못된 말을 한 것 같다. 실언으로 마음을 아프게 해드린 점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라고 사과의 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서 김무성 대표의 핵심 측근인 김학용 비서실장은 언론 보도를 접하고 내 귀를 의심할 지경이라면서 당대표에 대한 증오서린 욕설과 또 폭언을 서슴없이 하는 것에 대해서 충격을 금할 수가 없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 실장은 또 이번에 발언을 한 윤상현 의원은 누구와 통화했는지 철저하게 진상을 밝히고 당 윤리위원회에서 그에 상응하는 엄중한 징계를 내려서 일벌백계의 의지와 또 실천에 나서야 할 것이라고 진상조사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